휴가.
여기 같은데? 여기 아니야?
밟고 올라갔는데. 데리고 왔는데 너무
이거 되게 이쁘겠다. 대박이다.
고등학생 때는 그거 연희동인가 연남?
아, 진짜. 얘네도. 얘 킹받아요.
어, 얘 탐나는데?
뭐?
악마트로?
악마 트롤? 헐, 귀엽다.
안녕하세요.
아이씨. 오. 이것도 나름 귀엽지 않나요?
Oh my god.
Oh my god. 응. 나 반, 어, 반팔.
어, 얘 가구하니까 가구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하면서
어, 그냥 이거 여름에 입으면 예쁠 것 같아.
옷이 예쁜데 근데 이거.
응, 응. 예쁜 거 많아가지고.
티셔츠 예쁘고 귀여운데?
응. 이게 귀엽다, 드레스. 귀여운데요?
그냥 위아래로 입으면 예쁘겠다.
귀엽다. 헐.
여기 예쁜 아트 북 진짜 많아.
약간 막 이런 식으로. 헐, 왜 이렇게 똥똥해, 귀여워.
귀엽지?
이 얘기가 스토리가 있어. 어, 신기한 레스토랑.
아름다워라.
예쁘다.
그때 가고 싶을 때 맛있었어.
뭐예요?
어, 나 이 사람 아는데? 인터넷에서 파는 거 봤는데.
탐나는데 좀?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책 이쁘다.
아, 난 이런 거.
예뻐야 돼.
요즘 여자들의 추구미란.
응.
그러면.
브랜디 멜빌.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안에 초콜릿 크림이 있어요.
흥분하신 것 같은데.
어, 진짜.
어때? 뭔가 있지?
음, 않는데.
뭐 시켜.
근데 빵 안 데워주는 게 킹받아. 4분 데웠어?
3분. 까매가지고 하얗지.
웃기다, 나.
와, 경옥고.
야, 저 쇼핑백까지 먹은 거야.
그니까. 날씨 좋으니까 기분도 좋네.
그니까.
네.
얘가 제일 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리뷰해줘요.
어?
괜히 두 입 먹어보기. 어, 세 입?
어?
아, 무슨 거 아니야?
맛있는데?
어.
다 손으로 나눠서 먹어봐. 아니야, 진짜로 한 입.
뜯어 먹어보래.
솔직히 먹고 싶지, 너. 응.
궁금했어.
먹어봐. 나 소금빵 안 먹었어.
먹어봐.
아, 음.
나 이거 괜찮아, 이거.
얘가 더 리얼이야?
얘 겉바 속존.
좀.
응.
어. 뭐가 더 맛있어? 얘가 더 맛있어, 너는?
음, 맛있다, 이거. 이거 맛있어.
음.
얼마야?
이게 7,500원.
어, 괜찮아. 잘 드셨습니다. Cat and F. 맞아? 이름이 왜 Cat and F일까?
사실 대박이다.
아트야.
징그러운데?
진짜 커.
제니, 제니,
샤틴 동생이
맞아, 저,
제니, 제니.
괜히
저게 캔들 그거래.
뭐야?
버섯.
이거 나온다.
너가 원하던 그 향이 뭐야?
여기 아니야. 이렇게 안 생겼어. 장미.
뭐야, 향수야?
아, roll-on.
아, 아.
귀여워. 저거 그냥 갖고 싶다.
완전 거대.
어, 언제 왔어?
따라라란따.
헉, 야, 초문.
야, 이거 진짜 한 10년 태우겠다.
4만 원 이상 구매 시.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너 그러면 너 진짜 너 퇴장.
응. 엥? <laughs> 저기요, 빨리 해주세요. 바질 오이 탕탕이 바질 새우 충건. 와.
짜장 냄새나 완전.
음.
어. 약간 소스가 다르긴 하다.
말려주고 좀.
맛있다. 처음 먹는 꼬바로 맛이야.
딸기?
음. 맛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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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발사믹 때문에 그런
응, 발사믹으로 어떻게 이거 할 생각을 하지?
올리브유인데?
응, 응.
그러게 생각보다 많지 않네. 예히. 청경채 좀 잘라야겠는데?
너.
아, 가위 너무 안 되는데?
아, 진짜 안 되긴 했어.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아니, 사진이 예쁘게 안 찍혀.
그냥 이거 누끼 따가지고 붙여. 맛있어요.
음.
음, 음? 아니, 나 이- 이게 너무 맛있어.
다 먹었을 것 같아.
짬뽕. 이건 약간 마라 못 먹는 사람들도 약간 매콤하긴 한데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다 먹었어.
뭐라 해야 되지? 크림 스프랑 파스타랑 섞었는데
맛있어.
꾸덕까지 하면은 미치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색깔. 리조또랑 이렇게 해서 한상 차림이시라고.
같이 맛있겠네.
음.
맛있어요? 오,
갑자기 너무 그지?
음.
응.
나오는 거 빨개.
맛있다. 나 이거.
예, 나도 이거. 아니야, 되게, 되게 얘기하면서 보고 있어.
그래? 우리만 정신이
어, 우리만 지금 막, 나도 접시요 이러고 있어.
하이디라오 갑자기 가고 싶어졌어.
하이디라오에 하이 버전들이 많던데.
음!
맛있다. 곁들여 드시면 되세요.
네. 촉촉해.
완전 치즈 짱 늘어났는데?
응.
메뉴 웬만한 건 도장 깨기 했네.
맛있다.
그리고 내가 저번에 불고기 해줬는데 오늘 눈 온다고 그랬어?
아니? 그거 원래 떠.
그, 그 눈, 그, 인물로 했을 때 그게 나오는 거야. 우리 그때 어디야?
되게, 되게 많아 보이는데?
서해안 옛날에 갔었어.
수연이 뭐하네? <laughs> 아름이, 아름아.
여러분 안녕.
<laughs>